안녕하세요. 이슬아입니다. 오늘은 우울증 일기 삼 편으로 무엇 때문에 가장 힘들게 되었었는지, 그리고 그 힘들기 전에 그때 나를 잃어버리는 것 같은 느낌을 계속 받았어요. 그때 썼던 일기도 함께 오늘 읽어보겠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가장 힘들게 됐던 이유인데요. 이 년 반 동안 일하면서 중요한 가치 있는 일을 하면서 수익을 만들어내는 목표를 대표와 같은 길을 간다고 생각했을 때는 급여를 받지 못해 많이 힘들었지만 희망을 가지고 열심히 할 힘이 있었다. 그러나 어느 날 목표가 완전히 달랐고 사람을 대하고 생각하는 방식이 완전히 다르다는 걸 알게 되었다. 나를 버텨내던 정신이 모두 무너져 내렸다. 내가 이용당했다는 생각과 배신감이 들었다. 이 년 가까이 밤샘하며 일에 몰입하던 내가 바보 같아 허무하고 공허했다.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다. 나의 인연이 모두 사라진 것 같았다. 나 자신도 세상에서 사라졌다. 라고 썼는데 자세한 내용은 말을 하지 못하겠지만 저는 힘들어도 버텼던 이유가 너무 빠르게 정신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잠깐 멈춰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기다리고 생각하는 시간을 만들었으면 좋겠다 목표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 목표가 많은 힘을 주었거든요. 그리고 대표도 그런 같은 목표라고 생각했었는데 전혀 아니었고 많은 상처를 제가 받았어요. 그래서 이날 이후로 마지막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실행하고 있었는데 사실 그것도 하기 싫었어요. 너무 충격이 커가지고 그래도 마지막까지 해보자 하고 남은 사람들끼리 세 명이서 잘 마무리를 하고 일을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나를 잃어버리는 것 같다고 생각했던 것들은 잠깐 멈춰서 나를 돌아보고 나를 기다리고 나에 대해서 생각하는 그런 시간을 매일 일이 바빠져서 전혀 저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회의감이 들었었고 그게 나를 잃어버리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때 썼던 일기 중에 몇 문장만 뽑아서 읽어보자면, 나를 자유롭게 표현하고 싶은데 업무와 연결될 때마다 감시자가 생겨 무겁고 답답한 마음에 숨이 막혔다. 회사의 인스타그램, 유튜브 등 무언가를 만들고 밖으로 내보내는 목적으로는 나를 표현할 수 없었다. 이성적으로 업무에 집중하고 잘하려고 마음을 모두 쏟아서 시간적 여유가 생겨도 나를 표현하고자 하는 의지와 의욕이 사라지고 그저 쉬고 싶다는 생각뿐이었다. 점점 나를 잃어버리는 것 같은 좌절이 생겼다. 느리더라도 조금씩 나를 표현하면서 내 작은 세계를 만들어가고 싶다. 사라져가는 나의 삶과 생각을 기록하고 싶다. 어딘가에 저장되어 있는 내가 있다면 나를 잃어버리고 있다는 생각을 줄일 수 있을 것 같다. 음, 저는 예전부터 사라져가는 것들에 대해서 너무 아쉬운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예를 들면 어릴 때 놀이동산에 가잖아요. 놀이동산에서 막 재밌게 놀고 차에 타서 집으로 갈 때 방금까지 있었던 놀이동산이 너무너무 멀게 느껴지는 거예요. 내가 분명히 놀이동산에 있었는데 없었던 것 같은 공허함? 그런 것들이 계속 신경이 쓰였었는데 일을 하면서 바쁘게 하다 보니까 뭐 시간을 들여서 생각을 해야 내가 오늘 무슨 생각을 했구나 이렇게 알 수 있는데 일하면서 에너지를 다 써버려가지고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는 안 되겠다 싶어서 비활성화된 인스타 계정을 하나 만들었고 거기에 뜨문뜨문이지만 열심히 글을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한 백오십 개 정도 올린 것 같네요. 이런 것들이 사실 다른 사람이 봤을 때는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저한테는 상처였고 배신감이었고 후회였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나를 잘 남겨놓을 걸, 이런 후회와 그렇게 믿었던 사람에게 받은 배신감이 저를 완전 무너뜨린 것 같습니다. 밑에 상세 내용에 보면 제가 일기랑 하고 싶은 말들 조금 더 적어 놓을 예정인데 꼭 읽어봐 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